낙후되어 있어 소가 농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를 불법 도살하는 것은 중대한 범죄로 간주됩니다. 소를 도살하는데 목숨을 거는 사람들은 영웅처럼 대우받습니다. 소들이 농기구에 묶여 밭을 갈고 있습니다. 이 소들은 농업을 위해 귀하게 길러진 가축입니다. 수십 마리의 소가 불법으로 도살되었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 소를 불법 도살하는 것은 범죄 행위로 간주됩니다. 도살된 소의 수가 여덟 마리나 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버지가 예순 마리, 딸이 스무 마리를 도살했다고 합니다. 이 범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보도되었습니다. 소고기와 부산물이 불법으로 거래되어 삼천오백만 원의 현금이 이익으로 챙겨졌습니다. 공범들과 함께 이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 영상은 북한에서 소가 농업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비록 농업기계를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큰 성과를 내지 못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대북 제재로 인해 농업에 필요한 연료 공급이 제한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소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낮은 기계화율, 연료와 비료 부족이 오랫동안 지속되었고 올해의 큰 홍수가 겹치면서 북한의 식량난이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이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